반갑습니다 여러분들, Tole입니다. 자, 오늘은 신규 이벤트 보스전 클레이만의 덱 추천 영상입니다. 이벤트 보스전이라 크게 공략이라고 말씀드릴 건 없고요. 덱 구성만 잘 맞춰서 천천히 때려잡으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. 다만 아무래도 지금 올라온 공략들에 사용되는 덱들이 너무 페스티벌 파티라서 저는 이제 부분별로 페스티벌 캐릭터를 사용을 해서 클리어하는 덱을 두 가지 정도 소개를 드릴까 합니다. 자, 우선 시작하기에 앞서서 만약 각성 킹, 암멜, 더원, 마류드 뭐 요런 지금 현재 보이시는 덱 구성이 가능하신 분들은 그냥 페스티벌 덱으로 구성을 하셔서 가시는 게 훨씬 빠르고 편합니다. 이 영상은 특정 페스티벌 캐릭터가 없으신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. 댓글에 뭐 어차피 이 캐릭터로 깨면 그냥 깨진다, 없는 사람 슬퍼요, 그런 댓글 보면은. 첫 번째 덱 구성입니다. 첫 번째는 각성킹은 있는데 암멜과 더원이 없으신 분들을 위한 덱입니다. 덱 구성은 각성 킹, 브륀 힐드, 근려가서, 발렌티입니다. 근려가서는 사실 다른 딜러로 바꾸셔도 상관은 없습니다. 다만 브린힐드만한 딜러가 딱히 없기 때문에 브린힐드는 사용을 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장비 세팅은 각성 킹, 브린힐드는 맹회, 나머지는 생철 장비인데 발렌티만 인내작입니다. 운영 방법은 크게 어려울 건 없어요. 각성 킹 쉴드 꾸준히 쳐주시면서 브린힐드 딜로 때려잡으시는 겁니다. 스펙 걱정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 어차피 이 phase 개성 중에 최-, 그 일정 피해가 넘기면 최종 피해량이 칠십 퍼센트 감소라서 뭐 엄청 고스펙이어도 어차피 딜이 많이 들어가진 않습니다. 걱정 마시고 도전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렇다면 플레이 영상 보시고 나는 각성킹이 없다 하시는 분은 타임스탬프를 이용을 해서 다음 덱 구성으로 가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止めてみなさい。はあ。
なめるなよ。どこまでも生意気な。殺してやるぞ。どこまでも生意気な。
두 번째 덱 구성입니다. 두 번째 덱은 더원이나 암멜은 있는데 각성킹이 없다 하시는 분들을 위한 덱입니다. 덱 구성은 여엘, 브륀 힐드, 더원, 발렌티입니다. 나는 더원이 없고 암멜이 있다 하시면 더원 자리에 바꿔 쓰시면 되고요. 둘 다 있다 하시면 브륀 힐드를 빼고 둘 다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. 여엘이 없으신 분들은 다른 쉴드 캐릭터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쉴드 때문에 사용을 하는 건데 이게 코인멀린도 사용을 해봤는데 쉴드도 생각보다 잘 버티긴 해서 여엘이 없으시다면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긴 합니다. 다만 여엘이 더 좋기는 해요. 장비 세팅은 브륀 힐드는 맹회, 더원은 맹철, 나머지는 생철인데 발렌티만 인내작입니다. 이 덱은 각성킹이 없기 때문에 안정성이 좀 떨어져서 상당히 빨리 때려잡아야 되는 덱입니다. 빠르면 네 턴 컷도 가능하고요. 다만 펫바를 조금 받기 때문에 리트가 조금씩 있을 순 있습니다. 자, 그럼 플레이 영상 보시면서 비슷하게 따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失
負けません。
しない。
みんなのためです。
失失どこまでも生意気な。
자, 오늘은 이벤트 보스전 클레이만의 클리어 덱 추천을 한번 드려봤습니다. 만약 익스를 어떻게 해도 스펙이 부족해서 못 깨겠다 하신다면 이 덱 그대로 들고 하드 가셔도 충분히 깨니까요. 하드로라도 도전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토리였습니다.